21절부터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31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절뚝발이와 불구자와 소경과 벙어리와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두매 고쳐주시니 벙어리가 말하고 불구자가 건전하고 절뚝발이가 걸으며 소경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기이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직 예수, 마라나타, 성령 충만. 오늘도 하나님의 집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주로 북쪽 갈릴리 지역에서 이렇게 전도 사역을 하셨는데 한 번은 그 지중해 연안에 있는 두로와 시돈이라는 이 이방 땅으로 전도를 나갔습니다. 그때 가나안 여인 하나가 귀신 들린 자기 딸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을 직접 본 게 아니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는데 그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고 그분은 많은 병자들을 고치신다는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이 여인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아, 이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딸이 고침을 받겠구나. 그 믿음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복음을 듣는 자는 많지만 복음을 깨닫고 믿는 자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교회 안에 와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는데도 불구하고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종교생활하고 말아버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들었어요. 이 복음을 들었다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그렇죠? 복된 소식을 들었으니까 복이죠. 그런데 그 복음을 깨달았어요. 더 큰 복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깨닫고 믿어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니 더 큰 복이죠. 거기다가 이 복음을 전하는 자는 더 큰 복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비교할 때 별로 뭐 내놓을 것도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일생에 한 번 사는 우리 일생의 삶 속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이 우리에게는 일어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천국 되어 살잖아요. 이 사건이 얼마나 귀한 사건인지, 이 은혜만 있다면, 이 은혜만 깨달았다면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고 우리는 그야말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도 믿음이 크도라는 소식을 들어보지를 못했어요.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근데 이 여인은 어떻게 처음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이 그에게 믿음이 크도다 했는지. 그래서 우리도 이 여인처럼 믿음이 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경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여인이 세 마디를 했는데 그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이 칭찬합니다. 첫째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주 다윗의 자손이란 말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고 다윗에게 약속했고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인류의 구세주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신다. 내가 보낼 것이다. 예. 이 다윗의 자손이여 그 말 속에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런 말입니다. 가장 확실한, 가장 정확한 바른 복음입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날마다 보면서 그 권세 있고 능력 있는 말씀을 듣고 또 놀라운 기적들을 보면서도 안 믿는 거예요. 배척을 합니다. 근데 이 여인은 직접 만나보지도 않았고 듣고만 왔는데 벌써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 신앙 고백을 한 거예요. 얼마나 위대한지 모릅니다. 바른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긴 믿는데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잘 몰라요. 고백을 못합니다. 그냥 교회 다니면 복 준다고 하니까, 복 받는다고 하니까 다니기 시작했고, 부모 또 친척 뭐 누구 때문에 다니다가 안 가면 좀 불안하고 가면 뭐 그냥 그렇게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 신앙생활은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고 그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오는 것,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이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유대인들도 외면했고 또 현대인들도 많이 외면하는데 이 복음을 깨닫고 이 복음을 믿는 자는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고 축복된 사람들입니다. 이 여인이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말은 겸손한 믿음의 기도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의 가장 기본 자세가 이거여야 돼요. 세상에서는 떳떳하게 살고 좀 내놓으라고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는 우리가 죄인된 모습으로, 부족한 모습으로, 왜? 하나님 사랑 못했고 이웃 사랑 못했고 말씀대로 다 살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말씀과 기도를 그렇게 해도 우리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스쳐가는 생각으로 인하여 바로 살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 자세여야 됩니다. 아니 무슨 놈의 죄를 그렇게 많이 짓고 해서 그렇게 날마다 그냥 회개하고, 아니에요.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의 피로 원죄 용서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죄 안에 어둠 안에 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으로 더럽혀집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회개하고 고백하고 용서받고 자유하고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을 분명히 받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사랑 얼마나 해요? 이웃 사랑을 얼마나 합니까? 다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자세여야 됩니다. 이 가나안 여인의 이런 바른 신앙 그리고 이런 바른 기도로 주님 앞에 나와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반응이 없어요. 못 들으신 것이 아니라 아시면서도 못 들은 척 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답답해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 저 여자가 계속 저렇게 시끄럽게 하는데 빨리 한 말씀해서 보내시죠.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지금 이 여인의 심정도 이해를 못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심정도 이해를 하지 못하고 다만 자기 불편하다는 거야, 피곤하다는 거야. 그 불쌍한 여인에 대한 사랑 그리고 동정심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우리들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과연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있는지. 있기는 있는데 조금 있어가지고 너무 인색하게. 그래서 오늘 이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그 말에 응답도 안 하시고 제자들이 부탁하는데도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다. 이방인 I don't care. 그런 표현입니다. 아니, 사랑의 예수님이 이럴 수가 있어요. 아니, 그 전에 모든 병자들 다 고쳐주시는데 왜 이 여인에게만 이렇게 하드 타임을 주시는지 이해가 할 수 없죠.
우리 성도들이 주님 앞에 기도를 하고 목회자가 중보 기도를 해도 기도가 속히 응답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럼 포기해버리고 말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은 지금 자기 기도도 응답이 안 되고 제자들이 이렇게 부탁해도 그 기도가 지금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다가오는 겁니다. 계속 한 걸음 더 가까이. 주님이 다 아세요. 다 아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지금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 많은데 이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그 뜻을 이 백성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지금 이 여인에게 좀 힘든 그 과정이지만 이런 과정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되 속히 응답 안 됐을 때 끝까지 나중까지 기다려야 돼요. 조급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기다려야 돼요. 조지 뮬러라는 분은 고아원을 크게 했는데 5만 가지 기도 응답을 받았대요. 많은 기도 응답을 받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친구들을 위해서 5사람 친구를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한 사람은 6년 만에, 한 사람은 13년 만에 예수를 믿었는데 한 두 사람은 53년, 네, 조지 뮬러가 죽기 전에 예수 믿었고 한 사람은 조지 뮬러가 죽은 다음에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53년을 기도한 거예요. 좀 기도다, 아이, 쟤들은 틀렸어 하고 포기한 게 아니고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나의 사랑과 나의 책임과 나의 의무, 내가 할 일은 그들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사무엘 선지가 그랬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들을 양육하겠다. 그러니 너희들은 바른 신앙 가지고 살아라. 그런 얘기했습니다. 예. 우리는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응답될 때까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과 우리의 일입니다. 두 번째, 이 여인이 주여 나를 도우소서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대꾸도 안 하시고 또 제자들이 부탁하는데도 거절하시고, 그런데도 이 여인은 토라져 가지고 가버리지 아니하고 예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서 엎드려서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 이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는 이 기도는 더 간절하게, 다른 길이 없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그 아주 절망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간절히 그 도움을 구하는 그런 자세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냉정하고 주님이 이렇게 차갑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더 매달리는 겁니다. 우리 기도가 그래야 돼요. 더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만일 이 여인이 주님의 그 무응답, 제자들의 그 요청이 거절된 그런 상태에서 에이 하고 물러가 버렸더라면 딸의 치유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그녀는 그 정도의 그 어려움과 거절과 그 시련, 그 방해에 굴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물러설 수가 없었어요. 왜? 우선 믿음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고, 또 한 가지는 너무 절실했어요. 다른 길이 없으니까 꼭 고침을 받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물러서지를 않았던 겁니다. 당시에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았어요. 다 고침받은 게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이 여인은 자기 문제가 아닙니다. 자기 딸 문제예요. 그러니까 중보기도하는 겁니다. 중보기도를 하는데 의무적으로 우리 딸 고쳐주세요. 안 고치면 안 되나 보다. 그만두자. 그게 아니고 정말 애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그 딸을 위해서 더 포기하지 않냐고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도 중보기도 합니다. 하기는 하는데 얼마나 간절하게 하는지, 의무로 형식적으로 마지못해서 하는지, 정말 사랑으로 하는지 우리의 기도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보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진실한 간절한 그런 기도를 하느냐 이거죠. 특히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우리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입니다. 제가 비교적 우리 성도들의 어떤 마음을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그냥 속으로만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넘어갈 때가 많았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일부 예배 때는 제가 한번 얘기를 했어요. 예배 중요하다. 기도도 이렇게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을 중보기도도 이렇게 간절하고 사랑으로 해야지만 예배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일주일에 한 번 168시간 중에서 1시간 드리는 예배를 소중하게 여겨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이사야 43장 7절 21절에 나오는데 예배입니다. 예배를 위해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지는 이유가 뭐예요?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천국 가게 하신다고 했는데 천국 왜 데리고 가요? 예배입니다. 근데 이 예배를 소홀히 해요. 예배, 전도, 섬김 이런 거 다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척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니까요. 다 알고 계시고 다 들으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누구를 만나러 갈 때에 우리 자세, 어떤 태도. 예. 제가 지난주에 어떤 분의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분이 청바지를 딱 찢어가지고 입고 위에 남방을 입고 설교를 하는데 그렇게 잘한대요. LA에도 그런 목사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한국에도 그런 사람이 하나 있대. 그래서 그런 인기가 있대. 그래서 그걸 참 좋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그게 아닌데, 그게 아닌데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참 믿음이 좋다, 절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관심, 사람들에게 인기 끌려고 하는 짓이지. 그냥 다른 사람 만나러 가서 찢어진 옷 입고 가요? 안 입고 가거든. 근데 교회에서 예배 설교로 온 목사가 찢어진 바지 칼자국 내가지고 찢어서 옷 입고 젊은 사람들처럼 흉내내고, 그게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예배요? 아닙니다. 근데 그 말하는 분은 그걸 좋게 얘기하더라고요. 속으로 듣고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하고 말았습니다. 예배 소중합니다. 정말 소중해요. 우리 창조하신 목적, 구원하신 목적 다 예배예요. 계시록 11장에 보다가 제가 깜짝 놀란 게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측량해가지고 그 믿음을 보시고 독수리의 날개로 그들을 안아다가 환난 때에 예배처에서 보호를 하세요. 그러나 예배 제대로 안 드리고 마당만 밟는 사람은 42달 동안 적그리스도에게 무참하게 짓밟힘을 받도록 내버려 두라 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열 처녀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신랑이다 해서 졸다가 깨어서 일어났어요. 다섯 처녀는 그냥 형식적으로 등만 준비하고 있었어요. 다섯 처녀는, 지혜로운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기름이 없어 기름 사가지고 왔습니다. 와서 주여 주여 열어주소서. 예수님 이름 부르잖아요. 간절히 열어주세요. 근데 안 열어줘요. 항상 기회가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오래 참으시고 무한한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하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이 있어요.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이 많아도 죄는 절대로 용납을 못해요. 왜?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죄는 회개하여 용서받아야 되지 용서받지 않으면 안 돼요. 계시록에 일곱 가지 복이 있는데 마지막 복이 회개입니다. 회개하면 성 안에, 회개하지 않으면 성 밖에. 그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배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이 기도, 형식적으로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안 받으셔요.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예배도 마찬가지. 이런 간절한 기도에도 예수님이 대답을 안 해요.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이 여인을 개 취급한 겁니다. 말이 됩니까? 아니, 점잖으신 분, 정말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이 지금은 딸 귀신 들린 딸 하나 고치러 오겠다고 좀 애걸복걸 하는데, 응? 말대꾸도 않더니, 응? 개 취급을 하는 거예요.
본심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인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건데 우리는 알죠. 우리는 이 기사를 보고 얘기니까. 근데 이 여인은 그때 그 상황에서는 너무 당혹한 거예요. 아니, 분명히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 고쳐주는데 왜 나에게만 이러지? 하면서 어떤 그 속에서 반항심 하면서 분노 이런 것이 원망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자존심도 없단 말입니까? 지금 사람들이 많은데 부끄러움을 또 모른다는 말입니까? 다 알죠. 아까 제가 어린아이들 설교 때 말했습니다만 어린이를 한번 해보세요. 연습으로. 당장 바꿔집니다. 제가 우리 손주 둘한테 얼마나 애교를 떠는지 몰라요. 걔들한테 점수를 얻으려고 애교. 저 엄마가 학교 데려다 주는데 제발 그러지 말고 내가 좀 데리고 가게 해달라고 막 하면서 애교를 떨고, 어떤 장난 가지고 가서 참 눈 뜨면 카페 가서 내가 이렇게. 근데 제가 조금만 걔한테 한번 인상을 탁 쓰면서 한번 뭐라고 해봐요. No way. 다 걔들도 자존심이 있어요. 근데 이 여인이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존심도 없는 줄 아세요? 다 있어요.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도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왜? 다른 길이 없으니까. 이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길밖에 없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정말 기도하고 정말 애쓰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때 이 여인을 보는 거예요. 전에는 우리도 그냥 확 해버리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그 여인이 그랬었지 하면서 우리도 어떤 상황이 되면은 주여 이기게 하옵소서, 이기게 하옵소서. 제가 어떤 분한테 문자 메시지를 그렇게 보냈습니다. 꼭 이기셔야 합니다. 그때 문자가 꼭 이기겠습니다. <laughs> 그런 문자 메시지가 오고 갔는데, 그 고비를 넘겨야 돼요. 그 고비를 넘기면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잖아요. 지금 이때까지만 해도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 여인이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주님 지금 하신 말씀 지당한 말씀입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셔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 내가 당당하게 뭐 이렇게 고쳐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시옵소서, 그겁니다. 자기 이방인 여인으로서 개 취급 받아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나에게는 지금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셔야만 합니다 하는 그 간절한 물러서지 않는 그 믿음입니다.
예. 그때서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이렇게 말한 것은 지혜입니다. 지혜. 그냥 막 떼만 쓴 게 아니고 여기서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수기를 먹습니다. 그 말은 지혜예요. 우리가 어떤 믿음도 있고 뭐 다 필요한데 지혜도 있어야 돼요. 제가 요즘 지혜라는 말을 쓰기 시작합니다. 저 자신에게 적용해봐요. 내가 그냥 옳은 것만 주장해가지고는 안 된다. 분명히 오직 예수, 타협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과 한다. 그러나 그게 이미 법에 걸리는 것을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그걸 막 자꾸 그냥 이 방송을 통해서 그냥 세상 사람들에게 너무 떠벌릴 필요는 없다. 조금 자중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요즘 합니다. 왜? 지금 LA에 있는 그 목사님도 그런 저기를 당하고 이번에 그 구성교사님도 그런 일을 당하는 걸 보면서 이게 조여오는구나. 그걸 제가 의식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저도 조금은 신앙에는 절대 타협이 있을 수는 없고 그러나 조금 지혜롭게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우리들 중에 이 여인처럼 개취급 받으면 여러분들 중에 담임 목사님이 개취급을 안 해도 한번 꾸중을 하면은 그걸 듣고 아이 목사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잘하겠습니다. 하고 계속 교회 나올 사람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나는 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 몰라도 베드로가 그랬거든요. 다 버릴지라도 저는 절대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해놓고는 불과 몇 시간 만에 꼬리 감추잖아요. 그게 인간이에요. 장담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입으로는 주여 죄인입니다. 뭐 이렇게 해요. 그러나 누가 조금만 건드리기만 건드려봐. 그냥 물어버릴 것처럼 대들어버리는 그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 여인은 개 취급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소위 우리 말로 하면은 오직 예수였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같이 합시다. 오직 예수. 예. 이 여인은 그야말로 누가 뭐래도 뭐 no matter what 오직 예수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그러니까 무슨 굉장한 일을 많이 하고 뭐 해서 믿음이 큰 게 아니고 끝까지 나중까지 예수님밖에는 다른 길이 없다 하고 주님 앞에 매달리고 주님만 바라보는 것. 그게 오직 예수 신앙인데 그 믿음을 예수님께서 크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담임 목사님이나 가족이나 친구들 이웃에게 믿음 좋다고 인정 받아보셨어요? 네, 받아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만일 어느 순간이라도 이 여인의 마음속에 실망이 온다든지 포기한다든지 에이 기분 나빠 했으면 끝나버립니다. 근데 흐트러지질 않았어요. 끝까지 오직 예수였어요. 이제 우리 앞으로 오직 예수 못하게 하고 타협할 겁니다. 야, 뭐 그렇게 뭐 오직 예수 그랬었니? 뭐 이러자고 이제 틀림없이 와요. 그렇게 넘어가는 사람이 세상에 온통이니까 지금. 분명히 여러분들에게도 저에게도 이게 옵니다. 올 때 그래 좋은 것이 좋은 것이지 하면서 그냥 살짝 그냥 넘어가는 날에는 끝입니다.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도 끝까지 오직 예수여야만이 이런 역사가 일어나지. 에이 그냥 이래버리면 끝나요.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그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이 여인이 지금 잘 믿음도 가지고 바른 기도도 하고 다 왔어요. 근데도 방해도 있었고 이렇게 근데 끝까지 오직 예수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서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 제자들도 못 받은 소리잖아요. 그리고 그 믿음 때문에 그 중보 기도로 그 딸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이런 기도하고 우리도 이런 기도 응답받고 우리도 이런 역사들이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어요. Why not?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니 뭐 대단한 믿음 가진 사람이 아니요. 이분은 누구 어디다 내놔도 그렇게 뭐 믿음 있고 뭐 이런 그 피규어가 아닙니다. 그냥 갑자기 나타났는데 초라해 보이고 그냥 불쌍해 보인 여인이지만 예수님이 믿음이 크다고 인정해 줄 만한 그런 사람이죠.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딱 한 가지야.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 죽어도 그건 타협하지 않는 것. 예수밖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을 고집해야 돼요. 고집이 아니라 그 신앙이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엎드려 기도하고 방해가 오고 유혹이 와도 주님만 바라보는 이 여인의 이런 모습을 가져야만 마지막 때 환난을 이겨내는 거지. 지금 이분이 이런 것을 다 이겨내는 것처럼 우리도 환난을 이겨내지. 조금이라도 이렇게 기회 보고 눈치 보고 살짝 어떻게 하려고 하면은 다 무너집니다. 마귀가 얼마나 간교한데요. 그냥 장난으로 오는 게 아니거든요. 어떻게든지 멸망시키려고 하는 마귀의 짓이기 때문에 우리가 철저하게 무장하고 준비하지 않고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이 감당을 못합니다. 이 말씀을 기록된 것을 우리가 읽었어요. 2000년 전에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렇다고 하더라. 참 그랬었구나. 그 의미가 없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말씀으로 이 사건에 내가 주인공으로 있어서 나도 이제부터는 이렇게 중보 기도를 생명 걸고 해야겠다. 그래야 뭘 보죠. 그래야 기적이 일어나죠. 그래서 지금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누구에게든지 이 안에 있는 여기 계시는 모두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사건들이에요. 한번 이 역사에 여러분들 주인공이 되고 싶잖아요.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오직 예수 신앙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면 2000년 전에 일어난 이 사건이 지금도 일어날 수 있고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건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더욱 간절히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도하여서 응답받고 치유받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인정과 칭찬을 받아서 나 좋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일에 쓰임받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주여 올소이다. 이 여인의 믿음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나도 끝까지 나중까지 변함없이 한결같이 오직 예수 신앙으로 기도하고 중보기도의 사역을 감당하겠습니다. 결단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